이건, 이건 돌적이죠? 이건 직접 안 만드십니까?
예. 예, 요, 요런 종류는 다 내가 다 만든 거고, 이렇게.
아, 그러면, 예. 아, 그래요? 어, 어, 아, 아, 요새는 이런 것도 쓴 사람도 있는 모양입니다.
요런, 요런 것은 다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, 요것만큼은 내가 안 만들었어.
오, 저건 창문, 창문에 쓰는 것 같은데요, 저거?
아, 요거는 이제, 예, 물찌개.
예, 예, 예.
물찌개고, 요건 창문 이제 그, 이게 제일로 그 쉬운 거예요.
아, 예, 예, 예.
죽창이라고. 옛날 없이 산 사람들 문 만든 거.
아, 여기 이렇게 끼워갖고요.
음, 거시기한 거. 예. 그리고 요거는 제일로 이제 그 값이 돈 많이 있는 사람들.
예, 그럼, 음, 어, 어, 예.
부잣집이 요거, 요 수박돌 좀 요거를 쓰는 거예요.
아, 그, 그 문, 큰 문, 큰 문.
값이가, 값이가 최고 큰 거.
예. 그럼 이거는 뭘까요, 이거?
요거요?
예.
소 도래.
예?
옛날에 소 깨삐면 도래.
아, 근데 소가 저 끼면은 얼마 무거울까요, 그것이?
이제 소 깨삐, 깨삐, 요, 요 줄.
예. 예, 예.
줄 그, 거시, 야, 그, 거시기.
아, 그, 아, 그래요?
예.
아, 네.
그리고 이제, 요런 것은 풍경이, 풍경인데,
아, 아, 네.
요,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요 껍데기만 이제 갖고 와서 이 알맹이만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끼워갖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.
아, 이거는 얼마입니까, 그러면?
이것이, 이거는 판 것이 아니고, 이 예지에서 오거나 누구 손님 오면은 이것이 옛날부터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확인해 드리는 거예요.
예. 예. 아.
이런 것은.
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다 만드신 겁니까? 이 농기구는?
그렇죠. 예.
에,
요, 요것, 요것도 안 만든 거고.
어, 어, 음, 아. 그러면 이, 이 대장간은 몇 년 하셨습니까, 그러면?
그래, 이제, 저 어려서 아홉 살 먹었을 때부터 이렇게 큰 눈을,
예. 한 몇, 아, 그럼 아홉 살부터요? 그러면, 오, 수십 년 하셨네요?
그렇죠.
예.
우리 큰 장애 형님이, 형님이 계신데,
예. 그럼 연세가 아니면 아홉 살 때 있으면 육십육 년 하셨구만.
그때 이제 이렇게 큰 눈을 돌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학교를 제대로
아, 네. 감사합니다.